한번 집에서 연습을 해볼 때는 발생하지 않았는데 실제로 촬영할 때는 제가 예상하지 못한 버그가 있었고 그 버그를 테스트 코드가 잡아줘서 그 버그를 수정하는 촬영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일일 때 실패했고, 삼일 때 실패했고, 십일 때 실패했고, 백일 때 실패.
굉장히 재밌었고 신이 내려주신 강의의 어떤 재미 요소 뭐 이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강남언니에서 씨티오 역할을 맡고 있는 이규원입니다. 현실 세상의 티디디라는 이름의 강의를 제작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요. 하지만 그 강의가 모든 걸 다뤄주진 못해서 실무에서 적용하기에는 좀 부족하다는 피드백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두 번째 강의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일 탄 강의를 리뷰를 해보고요. 이 탄 강의에 대한 힌트를 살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코드는 어떤 그 조건에 대해서 코드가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를 검증합니다. 코드가 이 컴퓨터에게, 기계에게 전달될 때는 모든 것이 명확한 상태에서 전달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목표를 코드로 작성한다는 것은 이 목표가 굉장히 아주 구체적이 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일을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목표를 확실하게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알고 있는 뭐 도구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직접 막 빠르게 코드를 작성한다든지 하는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그런 사-, 환경이 이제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때 제가 테스트 주도 개발을 사용하고 있다면은 이 테스트 주도 개발이 가지고 있는 프로세스 자체가 어, 저의 그런 잘못된 행동을 막아주는 효과를 또 가집니다.
이 패턴을 어떻게 쓰는 건지보다 언제 이 패턴을 써야 되는지 해법보다 문제에 더 집중해야 됩니다. 어디에나 통하는 만병통치약은 없다는 거죠.
언제나 이 기법을 내가 배웠기 때문에 항상 이것만 사용해서 모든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는 이제 바람직하진 않죠. 이 도구가 분명히 유익한 곳이 있다면은 우리가 제대로 익혀서 사용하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좀 그 강의 일 탄에서 담아보고자 노력했습니다.
티디디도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진 않아요. 티디디도 어떤 환경에서는 어, 적합해서 잘 동작하고 우리에게 좋은 어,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주고, 어떤 환경에서는 무리하게 도입하면 오히려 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코드 베이스의 설계 품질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빠르게 어떤, 음, 새로운 기능을 넣어야 되는 환경이라면은, 상황이라면은 무리하게 티디디를 도입하려고 하기보다는 차라리 빠르게 코드를 작성하고 매뉴얼 테스트를 통해서 설계 개선은 잠깐 생략하고, 어, 내가 작성한 변경한 코드가 제대로 동작하는지 검증하는 것이 훨씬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일 탄 티디디 강의에서는 티디디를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설계 기법 아니면 뭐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티디디를 통해서 혹은 뭐 다른 엔지니어링 기법을 통해서 엔지니어가 어떤 가치를 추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뤄봤습니다.
테스트 주도 개발 역시 많은 요소들이 설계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 티디디에도 큰 도움이 되는 설계 기법들 이 탄에서 어, 조금 더 어, 시간을 더 들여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고요. 몇 개월에서 길게는 몇 년까지, 십 년 이상까지 오랫동안 어, 역할을 하고 있었던 코드 베이스를 대상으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거나 기존 기능을 수정하거나 하는 일들이 훨씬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바람직하다고 여겨지는 지금, 지금 시점에 우리가 필요하다고 시-, 어, 얘기되는 디자인이나 프로세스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 만들어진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경험해 보려고 합니다.